大家下午好. 지금 2시가 지났네요. 네, 제가 지금 보이고 여러분께 비춰드리는 이것은 롯데월드 125층짜리 건물입니다. 자, 이곳에 있는 가락시장 18층의 건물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이지요. 멀리 멀리 있지만 저기 제일 높은 곳에 올라가게 되면 누구나 다 서울 여러 동서남북의 여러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자, 여기서 저기 보이는 롯데월드, 네, 탑이죠. 125층이니까. 자, 롯데월드는요, 乐天世界라고 합니다. 乐天世界. 그리고 125층의 탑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125层塔 해도 되고요. 乐天世界塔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 可乐市场의 청과시장. 그러니까 水果卖水果的市场, 청과시장은 水果市场입니다. 자, 여기 웨딩 타워도 있네요. 재혼, 예, 재혼, 결혼식 하는 웨딩홀도 있습니다. 자, 저는요, 다음에 다시 더 재미있는 중국어, 또 더 알고 싶은 중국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케이 라, 바이바이 라, 下次再见.